구독과
좋아요?
알림 설정까지 알랑달랑!
어떤 물건의 가격은 누가 결정하는 걸까요?
그 가게 사장님이 결정하지 않을까요?
그럼 가격을 결정하기 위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이게 잘 팔릴까 <laughs> 생각할 것 같아요.
윤지는 줄 서서 무언가를 사본 경험이 있나요?
무엇을 사본 건 아니고 줄 서서 어떤 음식을 먹은 적은 있어요.
어떤 걸 줄 서서 먹었어요?
초밥이요.
그 초밥을 먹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어요?
네.
왜 사람들이 다 그 초밥을 사려고 했나요?
맛있으니까요.
보민이는 한정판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어요?
네.
그게 무슨 뜻이에요?
별로 없다?
그럼 한정판 물건을 사본 경험은 있어요?
네.
한정판인 물건은 그렇지 않은 물건보다 가격이 쌀까요? 비쌀까요?
희소해서 엄청 비쌀 것 같아요.
풍년이나 흉년이라는 단어를 들어봤나요?
네.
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?
풍년은 농사가 잘 됐다는 뜻이고, 흉년은 농사가 잘 안 됐다는 뜻 아닐까요?
예를 들어서 쌀이 풍년이다 라고 하면 쌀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?
풍년이면 농사가 잘 됐으니까 가격이 내려갈 것 같아요.
물과 콜라 중에서 어떤 게 더 비쌀까요?
콜라요.
왜 콜라가 더 비쌀까요?
맛있으니까?
그럼 그냥 김밥과 참치 김밥 중에서는 어떤 게 더 비쌀까요?
참치김밥이요.
왜 참치김밥이 더 비싼 걸까요?
더 많은 재료가 들어갔으니까요.
보민이가 좋아하는 음식이랑 싫어하는 음식에는 어떤 게 있어요?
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 좋아하고요. 싫어하는 음식은 채소요.
그럼 그 떡볶이랑 채소를 돈을 주고 사 먹은 적이 있어요?
떡볶이는 사 먹은 적이 있는데 채소는 사 먹은 적이 없어요.
왜 안 사 먹었어요?
내가 싫어하는 음식이니까?
그럼 윤지가 좋아하는 음식이랑 싫어하는 음식에는 어떤 게 있어요?
좋아하는 음식은 스테이크고요. 싫어하는 음식은 조개예요.
그럼 윤지가 좋아하는 스테이크는 돈을 주고 사야 되고 싫어하는 조개는 공짜로 준다고 하면 윤지는 어떻게 할 거예요?
당연히 스테이크를 돈 주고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왜요?
싫어하는 거를 공짜로 받는 것보단 좋아하는 거를 돈 주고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보민이랑 윤지는 지금 물건을 딱 하나 살 수 있다고 할 때 어떤 걸 사고 싶어요?
저는 휴대폰을 살 것 같아요.
저도 스마트폰을 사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우리 스마트폰을 사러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. 휴대폰 가게에 새로 나온 스마트폰 모델이 있고 그리고 2년 전에 나온 휴대폰 모델이 있어요. 돈이 충분히 많다고 했을 때 윤지는 어떤 휴대폰을 살 것 같아요?
돈이 많으면 당연히 새로 나온 모델의 스마트폰을 사야죠. 굳이 옛날에 나온 걸 살 이유는 없잖아요.
휴대폰 가게에 있는 새로 나온 스마트폰이랑 2년 전에 나온 스마트폰이랑 가격이 어떻게 다를까요?
지금 나온 휴대폰이 더 비싸지 않을까요?
왜 그렇게 생각해요?
새로운 모델이 나와가지고 예전에 나온 휴대폰 인기가 떨어지잖아요.
그렇죠. 그러면 만약에 새로 나온 휴대폰 가격이랑 2년 전에 나온 휴대폰의 가격이 같다고 하면 어떤 걸 살 거예요?
가격이 같으면 당연히 새로 나온 모델을 사야죠. 새로 나온 스마트폰은 기능도 더 많을 것 같은데요.
저는 어떤 휴대폰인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. 예전에 나온 휴대폰이 더 예쁘면 그걸 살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가격이 같다고 하면 최근에 나온 휴대폰을 사지 않을까요?
일반적인 경우라면 새로 나온 스마트폰이 2년 전에 나온 스마트폰보다 인기가 더 많겠죠? 인기가 많다는 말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말이고 곧 수요가 많다는 의미가 되기도 해요. 수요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어요?
수요라고요? 처음 들어보는데요.
들어본 것 같긴 한데. 효니 언니, 수요가 뭔지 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.